아, 안녕하십니까. 급등이 관심 종목 창고의 급등입니다. 아, 오늘 매매 잘 하셨습니까? 지금 시간이 세 시 삼십사 분입니다. 어, 세 시 삼십사 분인데 제가 뭐 이것저것 어, 좀 갈만한 종목들을, 내일 갈만한 종목들, 제 관심 종목들을 좀 뽑아봤는데, 일단 <clears throat> 지수는 어, 잠깐만요. 지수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아, 코스닥도 올라가고 있고, 일단은 좋은 모습입니다. 밀리지 말고 오일선이랑 맞닿고 있는데 밀리지 말고 내일 또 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볼 종목은 일단 케이티 서브마린입니다. 케이티 서브마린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렇게 첫 번째 파동 이렇게 만들고 나서 어, 지금 조정을 줬다가 지금 올라오는 지금 모습인데, 오늘 지금 보면은 어, 제가 오늘 매매를 좀 했습니다. 오늘 보면 이 전고점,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거래량도 좀 뽑아주는 모습인데요. 이거 일단은 만약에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게 되면 뭐 두 번째 파동이 되겠죠. 두 번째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케이티 서브마린 같은 경우에 어, 내일도 아마 시세가 뭐 흔들면 좀 심할 것 같아요. 보니까 좀 흔들더라고요. 흔들면 심, 흔들림이 심할 것 같지만 어쨌든 시세가 좀 나올 것 같다라는 점. 그리고 NI스틸입니다. NI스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거래량이 포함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NI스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차트를 보면 이런 상태입니다. 일단은 지금 바로 튈 것 같진 않고, 네, 바로 튈 것 같진 않고, 요게 내일 어느 정도 상승해서, 아, 이게 바로 튈 것 같진 않지만 어쨌든 이 전고까지는 우상향, 우상향할 분위기라서 제가 일단은 NI스틸도 내일 볼 거라고 지금 올려놓은 상태고, 그 다음에 대한광통신입니다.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도 아, 차트가 많이 더럽네요. 대한광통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시세를 준 다음에 이렇게 눌리고 쌍바닥 만든 다음에 지금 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돌리면서 전고를 돌파하게 되면 이 파가 나올 건데, 어, 지금 보면 지금 광통신도 이 라인에서 지금 약간 머무르고 있는데, 오늘 보니까 마지막 이렇게 뺐다가 또 올리는 거, 올리더라고요. 여기도 주포가 어, 뭐 쉽게 어, 수익을 줄 것 같지는 않고 뭐 차라리 사놓고 안 보는 게 나을 수도 있는 종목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한광통신도 내일 지금 이 마지막 이 지점만 돌파가 되면 슈팅이 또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네 번째로는 참좋은여행입니다. 이거는 어, 지금 일단은 여기 기준봉 종가 위로 지금 올라서는 모습 일단 좋은 상태로 보이고, 어, 잠시만요. 두껍게 어, 좋은 모습으로 보이고, 일단은 여기 보면 하방 추세도 일단 이렇게 돌파해 놓은 상태고, 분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어느 매물대 위로 지금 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예전에 거 보면 이렇게 쭉 하다가 이렇게 한 방에 한 방에 미는 이런 모습도 팔 퍼센트짜리입니다. 이거 팔 퍼센트짜리이기 때문에 어 올라갈 것 같지만 어느 정도 선에서 약간 뭐 멈칫멈칫하거나 그 호가창 상태가 순간적으로 이상해지면 잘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참좋은 여행도 어 괜찮게 흘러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두산밥캣입니다. 두산밥캣 같은 경우에는 일단 중요한 자리를 지금 잘 올라선 상태고, 네, 중요한 자리 잘 올라와 있는 상태고, 분봉상으로도 지금 어디, 어, 요 지점은 지금 약간, 아, 요 지점, 요 지점인가? 하여튼 요 지점인가 지금 밟고 있는, 매물대를 밟고 있는 상태라 엔간하면 잘 안 내릴 것, 안 내려갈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두산밥캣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이고, 내일 또 이거는 뭐 슈팅 나오고 그런 종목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꼬리가 많은 거 보니까 슈팅도 나올 것 같더라고요. <laughs> 나올, 나오겠네요. 호가창 보니까 조금 무거운 감도 있고 해서 어 약간 천천히 수익을 좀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일단 들어왔는데, 어, 두산밥캣도 지금 차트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제부터 계속 이야기했던 진양산업, 진양산업이 어, 지금 이렇게 전고를 향해서 또 달, 전고, 최근 전고를 향해서 달리고 있는데 아마 이 라인이 넘어서면 또다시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대부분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고점에 왔을 때 이렇게 맞고 눌릴 수도 있지만 지금 분위기상 이렇게 갑자기 팍 튀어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종목입니다. 어, 이렇게 케이티 서브마린, NI스틸, 그 다음에 대한광통신, 참좋은여행, 두산밥캣, 진양산업까지 제가 보려고 하는 종목이고요. 오늘 제가 이거 마지막에 바이온을 정배하려고, 바이온은 사실 바이온에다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이온을 이렇게 모아가서 이렇게 <laughs> 놨는데 여기가 거의 한 십 초? 십 초? 뭐 오 초 만에 이렇게 팍 올랐다가 내려, 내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평단이 딱 요 정도, 딱 여기인데 여기서 한 소량 팔고 지금 뭐 반 정도 다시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기분이 참 좋았다가 순간적으로 기분이 상당히 나빠진 종목인데 이 종목으로 인해 가지고 그래도 일봉 차트는 나쁘진 않다라는 거 그렇게 참고하시고, 바이온 또 뭐 이렇게 중간에 갑자기 이렇게 흔들면서 뭔가 세력들이 움직인지 움직이는지 동호회에서 나온 물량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약간 안 좋은 모습이 있기에 있었다라는 거, 하지만 일봉 차트는 괜찮다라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보면 대주산업 같은 경우에도 여기 오늘 보면 이렇게 내리다가 마지막에 좀 올리는 모습이 보였고, 유라테크는 일단은 밑에서 횡보하고 있고, 어, 그렇습니다. 어, 태림포장 시세 나왔다가 이렇게 눌렸고, 동아화성은 뭐 그냥 그랬고, 이구산업 시세 나왔다 눌렸고, 비티원 지금 시세 엄청나게 났죠. 하여튼 어제 그 영상을 보고 참고하셔갖고 매매를 하셔서 어, 어, 수익이 나셨다고 하면 축하드리고요. 어, 내일도 어, 성투하십시오. 오늘 마무리 잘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